하나님 아버지, 우리 삼여전도의 찬양의 고백처럼 그때 그 자리에 십자가 자리에 있었던 수많은 심령들 가운데 우리의 모습들이 어디의 모습으로 어떤 자의 모습에 서 있는지를 우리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조금이라도 가까이 가게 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요즘 우리 교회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뭐냐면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어, 가장 큰 교회의 어, 고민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저희 교회단, 저희 통합 측의 교단이 이 년 전에 어, 우리 젊은이들이 왜 이렇게 교회를 어, 최근 들어서 교회를 왜 이렇게 많이 떠나가고 있을까 라고 준비하면서 여기에 관한 설문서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제일 많이 거론됐던 게 뭐냐면 그 설문서에 이십 대, 사십 대 그 초반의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 운영에 대한 실망을 이십칠 퍼센트를 이야기했습니다. 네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교회 운영에 대해서 못마땅하다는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십 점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이 우리 교역자들에 대해서 실망의 얘기를 다뤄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가 지금 과다하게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너무 많은 헌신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이게 십구 점 육 퍼센트가 됩니다. 대략 이 세 가지를 합치게 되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는 이 숫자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 외에 교회의 배타적인 분위기, 이 분위기도 물론 이야기가 되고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 우리에게 교회 처는 문제들이 이런 교회 운영에 관한 문제, 저희들과 같이 교역자들의 문제들, 또 이십 대가 사십 대 처한 사람들의 교회에서 많은 부담을 얘기하는 이 헌신의 얘기들이 교회를 많이 떠나가고 있다는 얘기를 우리는 보면서 이런 질문이 가능하죠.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에 고민해 봐야 될 것, 교회가 무엇인가? 그 생각이 다시 드는 겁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들을 우리 꼭 한번 고민해 봐야 될 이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우리 사회적으로 이끌어가는, 교회가 담당했던 사회를 이끌어가는 이슈들이 뭐냐면은 복지였습니다. 복지. 근데 이런 복지를 보게 되면 예전에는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해외에 많은 복지 사역들을 참 많이 감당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 복지에 관한 사역들은 여전히 교회가 많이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답십리나 우리 전농동에 가보게 되면, 가보게 되면 우리 교회가 담당하고 있는 그 몇 배의 이상 더 자세히, 더 전문가답게, 더 정확하게 복지는 이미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죠. 다문화 사람들이 한 명씩 들어올 때마다 교회가 그들을 새로운 전도의 선교의 어떤 일환으로 어, 교회가 많이 접촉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이 다문화 사역이 오히려 전도 문제가 아니라 이 나라 전체가 이 다문화 모든 가정에 오히려 집중하고 있는, 이미 우리나라는 한민족 국가가 아니라 다민족 국가로 이미 문화나 모든 얘기들이 이미 다 없어 그쪽으로 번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관심을 두었던 모든 영역들, 이 복지나 이 다문화의 초점의 얘기들이, 물론 지금도 우리는 문화도 그리고 복지도 여전히 접근하고 있죠. 그런데 예전만큼 그것이 우리 교회가 꼭 해야 되는지를 한번 또 짚어봐야 되는 또 시점이 우리에게 또 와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질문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가 무엇인가? 그리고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교회가 정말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우리는 한번 꼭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어떤 역할을 감당하면 여러분 참 좋겠습니까? 그런 고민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어요? 어, 그들은 교회가 아니라 리더를 떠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게 되면 그 저자가 바라볼 때 지금 이 상태에 교회 세 가지 교회를 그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요나의 교회입니다. 어, 요나가 여러분 그 니느웨 갈 때에 크게 바라던 이미지가 뭐냐면은 믿지 않는 그 니느웨 땅의 심판의 대상으로 본 겁니다. 그리고 요나의 교회라는 건 뭐냐면 이 세상의 악에 관영한 이 때에 그 바로 세상을 심판하는, 이 니느웨를 심판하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배타적인 모습의 교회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책에서 에스더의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뒷부분에 에스더가 나오는 장면이 결단한 장면이 있지만 에스더가 그 속에 들어가서 또 왕비로서 생활하는 모습들, 또 문화 속에 살아갈 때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이 앞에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 모습 속에서 사회 일종의 어느 정도 순응하고 있는 사람, 순응하는 모습 속에서의 교회론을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세 번째는 뭐냐면 저자는 다니엘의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처럼 악이 번성하고 있는 현장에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죠. 에스더의 교회처럼 문화 속에 옷을 입고 그 속에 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다니엘처럼 그 속에 신앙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신앙은 순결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살아가고 있는 교회, 신앙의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으로 다니엘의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요나의 교회일까요? 에스더의 교회일까요? 아니면 다니엘의 교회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교회 모습은 이 세 가지가 다 아닙니다. 이 세 가지도 아닌 바로 교회의 본질을 상실한 교회의 모습을 여기에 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교회가 가질 역할, 스스로 교회가 다 포기하고 남아있지 않은 상실한 교회의 모습을 오히려 오늘도 우리는 본문 속에서 찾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을 찾는 이방인들 모두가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어떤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을, 모든 것들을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들, 성도들의 모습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이죠. 십삼 절 한번 보시게 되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그래서 이 본문에 대해서 성서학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이 본문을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예전에 설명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서학자는 이거 부족하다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성전 정화 사건이 아니라 성전 종결 사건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그 모든 질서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질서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안에 나오는 이 예배를 더 이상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 성전으로는 이미 종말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성전으로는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예수님이 주인인데 주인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는 여기 문장을 속에 보라보면서 우리 질문도 해봐야 되죠. 정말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는지, 그 중에 하나는 교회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우리도 경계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 경신교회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다시 우리도 우리에게 경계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온전한 교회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전히 여전히 우리 교회 안에 주인이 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우리 날마다 주님이 이 성전의 종결을 선언한 이 사형 선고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왜 이렇게 이들이 변질되었을까? 왜 이렇게 믿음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있는 교회의 모습만 가지고 있을까? 라는 질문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도 이렇게 처음에는요, 하나님이 없는 교인처럼, 교회처럼, 교인처럼 이렇게 살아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씩 이틀씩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보다 주인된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물질이 들어오게 되고 세상의 기준에 대한 지혜도 들어오게 되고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게 되면서 교회는 더 이상 하나님이 교회 안에 필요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건물만 필요하지 하나님이 교회 안에 더 이상 필요 없었던 겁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드려지지 않고 모든 것들이 다 종말이 된 그런 교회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교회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있는데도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들도 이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교회 안에 없어져 갈 때 우리는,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고자 하는 방법이 우리 속에 줄어들어 갈 때, 없어진다고 느껴질 때 우린 다시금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예배를 통해서 감동이 일어나야 되고 기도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도 늘어나야 되고 성도의 교제도 다 늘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게 되면 반대로 줄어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이 시대에 무엇이 가장 영적으로 이 시대에 줄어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도 우리 교회 안에 예배가 감동이 줄어들어 가고 있지는 않는지, 기도가 줄어들고 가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양이 줄어들고 있지 않는지, 무엇이 우리 속에 늘어나지 않고 왜 자꾸 줄어들만 있는지 그것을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배우지 않으면, 이것을 살피지 않으면, 여러분, 머지않아 우리 교회도요, 경계하지 않으면 사형 선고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름 아니라 이곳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다고 이곳이 우리는 영적인 사형 선고를 받은 교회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해서 이 성전에 대해서 다시금 종말을 선포한 이 한 이 교회 가운데 어떻게 하면 그럼 다시금 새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십육 절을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 말하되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여기 보니까 온 사람들, 어린아이와 젖먹이와 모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습니까? 찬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성전에 장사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주인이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들이 성전의 주인, 그 안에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말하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예배 소리가, 예배 회복이 교회 안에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배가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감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교회의 핵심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벼룩처럼 어, 누룩처럼 얼마나 번져나는 놀라운 힘이 바로 예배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과를 먹든 배를 먹든 제일 안에 보면 뭐가 있죠? 씨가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씨 안에는 우리가 먹고 있는 과일의 전부가 그 조그마한 그 안에 씨 안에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생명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을 심기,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씨만 심기면 똑같은 과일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까? 작지만 그 안에 전부를 만들 수 있는 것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낸 폭탄 중에 가장 폭발력이 있는 폭탄이 요즘에 무엇이죠? 가장 기본 우리가 우라늄 폭탄이라 말하고 있는 폭탄이지 않습니까? 우라늄 폭탄 중에 우리가 알고 제일 알고 있는 익히 있는 익히 알고 있는 폭탄이 바로 원자 폭탄이죠. 그래서 이 원자 폭탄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원자 핵들이 분열을 통해서 일어나는 폭발력을 통해서 폭탄이 만들어진 것 아닙니까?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큰 폭발력이 이 폭탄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원자가 안 보이죠. 아마 좀 더 미래가 되면 원자보다도 더 작은 것들이 발견돼서 그것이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 폭탄보다 더 크게 폭발력으로 드러날지도 모르겠죠. 여러분, 그런 것처럼 예배도 동일합니다. 예배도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가장 폭발력이 있는 것, 예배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폭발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성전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예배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매하는 장소가 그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그 예배, 그 성전 안에 들어야만이 바로 교회는 교회답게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배가 회복돼야 예배 안에 치유가 일어나고 여러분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 현장적 감동이 그대로 전해지는 영적인 이 확장이 폭발력이 놀랍도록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우리 주님은 오늘도 이 유월절 마지막 고난주간 한 주간에 그 시작을 어디로 갑니까? 수많은 다른 곳에 들어갈 곳이 많이 있을 텐데도 가장 중요한 성전을 향해 제일 먼저 들어오신 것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예배가 회복이 되어야, 예배가 정화가 돼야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유월절을 준비하는 이 고난주간의 한복판에 오늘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예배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것인지, 예배 안에 오히려 우리가 줄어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우린 분명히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도 우리 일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예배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때로는 불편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의 방법이 하나님을 살린다는 걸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세상적에 있는 매매하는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이고, 세상의 기준을 맞다는 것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예배인 양 우린 여전히 가면을 쓴 채로 살아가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이 예배 안에 우리 삶에 던져주신 하나님을 깊이 영적으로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여전히 예배는 드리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수가성 여인의 얘기를 다뤄내고 있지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 예배 자리에 이 목마름을 해결받고 난 뒤에 그는 자기 자신의 문제를 돌이키게 되죠. 전혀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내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이전과 다르게 자기가 만난 주변 사람들의 태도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웃을 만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주님께 주신 말씀을 그는 아멘으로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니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 그 영혼 속에, 그 마음속에 담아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기쁨으로 솟아나게 하시는 영생수를 마실 때마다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원한 이 생수가 그의 영원한 목마름을 채우고 남는 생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배는 바로 그 생수를 마시는 것입니다. 영원히 솟아나는 생명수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마시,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가성 여인을 만나는 주님이 오늘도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우리 모두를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한가운데 지나가신 것처럼 우리 모두 이 자리에 지금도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안에 있는 성전, 우리 밖에 있는 성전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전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살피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거룩함이 회복되고 다시금 밖에 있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교회, 이것이 거룩함에 성결하게도 세워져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안에 이 은혜 샘물이 흘러나오는 유월절의 십자가 그 은혜, 십자가 보혈의 은혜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넘쳐나기를 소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월절의 한가운데 정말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을 만나시는 주시는 그 주님과 함께 이 유월절 한가운데는 이 청결을 통해, 성전의 정화를 통해, 오히려 성전의 종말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이 성전의 새로움을 주님과 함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교회를 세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리고 은혜 그 보호자 앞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붙잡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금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이 땅과 우리뿐만 아니라 이 땅과 이웃과 열방 가운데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시 감당해내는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뭐 어떤 역할을 감당해내는지 그 교회를 다시금 세워갈 수 있는 다시금 우리 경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생토록 솟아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여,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의 고난의 은혜들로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